자, 그러면 우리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보자. 페이지 몇 쪽이야? 48쪽. 자, 48쪽 봐주시고요. 자, 우리가 지난번에 소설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을 감상했습니다. 우리 이번 단원에서는 소설 한 편을 읽고 나서 다른 매체, 그러니까 영상으로 재구성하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소설로 읽을 때와 영화로 볼 때 어떤 점이 다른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보면 주인공이 개를 돌려주는 장면, 우리가 소설 읽은 부분도 그 부분이었죠? 자, 우리나라에서, 자, 그러니까 맥락도 바뀌었지. 원래 배경이 미국이었는데 우리나라로 바꿔줬어. 자, 그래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봅시다. 자, 우리 영화 같은 경우는 어때요? 영상이기 때문에 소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카멜라 아줌마가 어떻게 생겼고 조지나가 어떻게 생겼고 그리고 윌리는 또 어떻게 생겼을까? 카멜라 아줌마네 집은 또 어떤 모양일까? 자, 이런 것들을 계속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면서 읽어야만 했어. 자, 그런데 자, 우리 영화를 보면 어때? 영화를 보면 눈으로 직접 볼 수가 있고요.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한 배경음악도 깔립니다. 또 인물의 심리를 우리 소설 같은 경우는 1인칭 주인공 시점이었기 때문에 조지나가 자기 심리를 주로 말해줬다면 혹은 뭐 배경이나 이런 아줌마의 모습을 묘사해서 우리가 머릿속으로 그려봤다면, 자, 영화에서는 어때? 배우의 표정 연기를 통해서 인물의 심리가 나타나게 되죠. 자, 그럼 우리 아래로 내려가서 자, 소설이 영화로 재구성되면서 달라진 점. 자, 지금 배경이 미국에서 한국으로 바뀌었고요. 당연히 한국으로 바뀌었으니까 주인공 이름도 한국 이름 지수로 바뀌었겠죠? 자, 카멜라 아줌마는 조지나랑 친한 사이였어. 그래서 반갑게 어머 조지나 라고 불러주기도 했고 얘기를 들을 때 손을 잡아주면서 그래 힘들 때는 뭐 그러기도 한단다 하면서 잡아주기도 했는데 영화에서는 모르는 사이야. 자, 그래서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습니다. 또 마지막에 용서해주는 장면에서 토비랑 와라 윌리를 산책시켜달라 라고 하지만 실제 영화, 우리나라 영화에서는 아이스크림을 주겠다고 하자. 또 카멜라 아줌마 집은 평범한 집이라면 영화 속 부인의 집은 저택이에요. 굉장히 화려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바뀌었고요. 자, 그래서 소설 같은 경우는 어때? 자, 바로 그 미묘하고 섬세한 내면을 언어로 표현을 해주고 이 언어 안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면 영화 같은 경우는 대사나 혹은 화면 밖의 목소리, 이거 뭐라고 그래? 내레이션이라고 하죠. 자, 내레이션을 통해 인물의 내면을 전달할 수도 있고요. 또는 행동이나 표정을 통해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자, 그래서 표현이나 형식의 차이를 정리해보자 라고 했는데, 자, 요 부분 표현이나 형식의 차이, 자, 요 부분을 잘 봐주세요.
자, 소설은 글이고요. 영화는 영상입니다. 영화는 배경음악을 깔아서 분위기를 조성할 수도 있고요. 자, 영화에서 배우의 표정 연기로 심리를 나타냅니다. 자, 소설에서는 배경이나 분위기를 계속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읽어야 되죠. 하지만 영화에서는 이것을 감각으로, 어떻게 시각이나 청각으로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자, 영화에서는 카메라로 인물이나 배경을 비춰서 보여주게 되겠습니다. 여기 좀 잘 봐주시고. 자, 재구성된 영화가 어떤 가치를 지니냐라고 했어. 소설과는 또 다른 가치가 있겠죠. 바로 영상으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자, 아름다운 영상미 요것을 느낄 수도 있고요. 또 배우의 이런 표정 연기와 이런 것들이 감동을 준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사건 전개를 영상으로 보여주니까 어때? 시각적인 재미를 느낄 수 있었고요. 자, 또 배경이나 소품, 장면 구성, 자, 이런 데서 굉장히 아름답다라는 영상미를 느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영화 같은 경우 보면 이런 소품이나 이런 데도 굉장히 많이 심혈을 기울여서 이 분위기나 이런 것들을 만들고 아름다움을 느끼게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음악이요. 또 배경음악을 깔아줘서 자, 인물의 심리나 상황과 잘 어우러지면서 분위기가 잘 느껴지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소설과 영화를 비교해 봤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이걸 우리가 모둠원들이 같이 새롭게 영상으로 재구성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이것도 객관식 문제에 많이 나와요. 영상으로 새롭게 재구성하려고 해요. 자, 적절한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하고 나올 수 있어. 자, 그럼 영상으로 만들 때 이 다음에 어떤 일들이 있을까? 뒷이야기를 상상해서 우리가 새로 영상을 만들 수도 있겠지. 또 작가와 가상으로 인터뷰하듯이 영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 조지나와 카멜라 아줌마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역 뉴스, 그래서 앵커가 나서 오늘 뉴스입니다 하면서 뉴스를 전달하듯이 나타낼 수도 있고, 또 조지나가 자기 얘기를 뭐 다른 친구에게 뭐 누군가에게 들려주는 듯한 영상을 만들 수도 있어요. 또 어른이 된 조지나가 그때 일을 회상하는 영상이 될 수도 있겠고, 소설의 중요 장면만 자, 이렇게 만화로 그려서 애니메이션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 토비나 카멜라 아줌마의 입장에서 그때 그 사건을 재조명한 영상을 만들 수도 있죠. 뭐 당연한 얘기들. 자, 그럼 넘어가 보자. 우리 모둠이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문학 작품을 영상으로 재구성하는 과정. 자, 이 과정을 같이 한번 따라가 볼 겁니다. 제일 첫 번째는 뭐 할 거라고 그랬어? 계획하기 단계라고 했습니다. 자, 제일 먼저 계획할 땐 뭐해? 자, 계획서를 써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아래 가시면 진영이가 그림을 잘 그리니까 영상 중간에 그림을 넣어보자. 자, 중간에 넣을 형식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이 사건이 조진아의 성장에 영향을 주었다는 거 바로 내용 혹은 이걸 만드는 의도라고도 볼 수 있죠. 영상의 내용과 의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영상에 담으면 의미 있지 않을까? 바로 형식이나 혹은 영상을 재구성하는 의도나 내용에 대해서 계획을 짜는 단계. 이게 바로 뭐다? 첫 번째 영상 계획서 쓰기입니다. 우리 첫 번째 단계는 영상 계획서 쓰기. 자, 영상 계획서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한 거 적절하지 않은 거 고르는 문제 나오겠죠? 자, 먼저 일단 영상 제목이 뭔지 써줘야 되겠고, 자, 어떤 형식으로 쓸 건지 아까 두 친구가 얘기할 때 연기도 있지만, 자, 우리 모두먼 중에 그림 잘 그리는 애 있으니까 그림으로, 주요 장면은 그림으로 한번 넣어보자. 형식도 얘기했어. 자, 분량 3분 내외로 만들 겁니다. 자, 의도는요. 청소년이 된 조진아가 어린 시절의 일을 회상하면서 카멜라 아줌마에게 전화를 거는 모습을 담아서, 자, 어떤 의도? 아줌마의 관용에 감사하는 마음을 지니고 있다는 걸 표현하려는 의도. 자, 의도도 넣어줬고, 자, 그럼 어떤 내용으로 만들 거예요? 조진아가 책꽂이에서 책을 찾다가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을 적었던 수첩을 발견한다. 수첩을 펼쳐보며, 자, 그때를 회상하고, 자, 회상 장면, 과거 장면을 만화로 나타낼 거고, 조진아는 카멜라 아줌마에게 전화를 겁니다. 자, 그러면 모드먼들의 역할도 분담해줍니다. 자, 너무 치우치지 않게 서로 배려하면서 역할을 분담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마무리로 촬영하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것들이 뭐가 있는지, 자, 이런 것들을 미리 적어 놓고 촬영 전에 준비해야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 지금 영상 제작 계획서에 뭐 들어간다? 제목, 형식, 분량, 그리고 의도, 자, 그리고 내용, 역할, 모두먼들의 역할, 촬영 도구나 소품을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를 정리를 했습니다. 이게 우리 계획서 쓰기 첫 번째 단계고, 자, 계획서를 썼으면 두 번째 바로 대본으로 들어가요. 자, 바로 두 번째 대본 쓰기. 자, 대본을 쓸 때는 뭐 하라고 그랬니? 바로 배경에 따라서 장면을 먼저 나눠주고 그 장면에 해당하는 대사나 지시문을 쓰는 것으로 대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본 쓸 때는 먼저 뭐 해라? 자, 시간과 장소에 따라 장면을 먼저 나눠줍니다. 자, 시간이나 장소에 따라 자, 배경이 바뀌면 장면이 바뀐다고 했어. 자, 장면을 나눠줘요. 우리 시나리오는 대본은 씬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의 씬에 넘버를 붙이고 나눠주게 돼요. 자, 그리고 그 장면에 해당하는 각 장면에 해당하는 대사와 지시문을 써주면 대본이 완성됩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지문, 자, 장면 1은 뭐예요? 장면 1은 현재. 자, 조지나가 책꽂이에서 책을 뒤적거리다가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을 적었던 수첩을 발견하고, 자, 그리고 회상에 잠깁니다. 자, 그럼 장면 2는 회상 부분이죠. 자, 여기는 회상이니까 과거예요. 자, 과거 있었던 일들을, 주요 장면들을 뭐 할 거라고? 만화로, 그림으로 그려서 표현할 거라고 했고요. 자, 회상이 다 끝나면, 자, 이제 다시 현재 조지나가 카멜라 아줌마에게 전화를 걸고, 자, 그럼 카멜라 아줌마는 소리만 들립니다. 조지나 얼굴이 보이고 목소리만 들려요. 그 뒤로 윌리가 짖는 소리도 역시 이펙트로 넣어줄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자, 얘가 뭐 하기로 했어? 대사 쓸 때 소설에서 중요한 말을 간추려서 회상 장면에 대사로 쓰면 좋겠다. 자, 카멜라 아줌마의 대사 뒤에 윌리가 짖는 소리를 넣으면 어떨까? 자, 그래서 어떤 지시문을 넣을 건지 이런 것들 대사와 지시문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나누면서 뭐 했다? 대본을 만들었습니다. 자, 대본이 끝나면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 대본에 따라서 어떻게 촬영할 수 있는지 스토리보드를 만들러 가야 됩니다. 자, 이게 세 번째가 스토리보드 작성하기. 자, 스토리보드는 뭐라고 그랬어? 화면의 모습을 간략하게 요렇게 그려주고, 자, 그 다음 뭐 넣어? 대사, 소리, 자막 등을 설명해요. 자, 그래서 스토리보드의 특징은 화면에 이 대본이 어떻게 촬영이 될 건지를 보여주는 거야. 자, 그래서 이 화면의 모습은 간략하게, 그리고 대사나 들어가야 되는 소리나 자막 같은 혹은 어떻게 촬영해야 되는지 촬영 기법 등 이런 것은 구체적으로 설명이 들어가요. 자, 그림은 간략하게, 설명은 구체적으로. 왜? 그래야 제대로 영상을 찍겠지. 요걸 보고 스토리보드를 보면서 촬영할 거야. 그래서 이 그림을 봤더니 어떻게 이미지가 나와야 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자, 바로 스토리보드는 그래서 효과적으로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도와줘요. 그래서 스토리보드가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옆에 요 강아지 보세요. 오른쪽에 스토리보드는 촬영이 필요한 내용을 담아놓는 계획표, 일종의 계획표라는 거야. 스토리보드를 바탕으로 하여 촬영을 하는 친구들이 계획적으로 움직이고 소통할 수 있고 완성된 영상을 이거랑 같이 보면서 비교, 지적할 수도 있습니다. 짐작할 수도. 자, 어떻게 촬영이 되겠구나라고 미리 짐작할 수 있기 때문에 더 효과적으로 촬영할 수가 있다. 자, 그럼 우리 스토리보드를 한번 보여줬는데요. 자, 지금 어때? 카메라가 책꽂이 안쪽에서 조진아의 얼굴을 잡고 있습니다. 자, 카메라의 위치나 어떻게 촬영해야 되는지까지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자, 책꽂이 안쪽에서 조진아의 얼굴을 보여주고, 자, 요렇게 촬영해야 되는구나. 자, 두 번째는 책꽂이에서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을 적어 수첩을 발견하는 조진아. 자, 밝은 얼굴, 자, 어떻게 표정 연기해야 되는지도 나옵니다. 자, 수첩을 펼쳐 한 장씩 넘겨본다. 수첩 클로즈업. 자, 클로즈업이 뭐예요? 어떤 일부를 확대해서 보여주는 거. 바로 어떻게 촬영해야 되는지 촬영 기법, 바로 시나리오 용어도 등장하고 있죠. 자, 수첩을 들고 추억에 담기는 조진아. 조진아의 얼굴을 클로즈업. 자, 조진아의 표정을 잘 보여주고 중간에 만화가 그림이 들어갈 거야. 과거 회상 장면들은. 자, 그리고 나면 자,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전화기를 들고 카멜라 아줌마 통화하는 조진아, 웃는 얼굴, 카멜라 아줌마, 자, 조진아예요. 그럼 뒤에는 소리, 바로 시나리오 용어가 들어가고 카멜라 아줌마의 목소리, 그리고 그 뒤로 개 짖는 소리. 자, 요렇게 넣어주면 스토리보드가 완성되죠. 자, 그럼 스토리보드가 끝났어요. 그럼 이걸 가지고 촬영한다고 했으니까 촬영을 하러 가야 됩니다. 얘가 네 번째죠. 자, 촬영하고 편집하기. 자, 그때 촬영할 때는 카메라를 어떻게, 어떤 각도에서 어떻게, 그리고 거리가 어느 정도일 때, 자, 다양하게 느낌의 차이가 존재해요. 그래서 어떻게 촬영하면 어떤 느낌인지를 먼저 보여줍니다. 롱 샷. 자, 우리 요 그림에서도 나오지만 롱 샷을 하니까 어때? 어떤 배경에 인물이 있는지 멀리서, 롱 길게 멀리서 화면과 인물을 다 보이도록 촬영하는 장면, 방법, 이게 롱 샷입니다. 자, 바로 인물이 어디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되죠. 그래서 뒤에 배경에 따라 인물의 처해 있는 상황이나 혹은 뭐 심리나 이런 것들도 같이 표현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황량한 벌판에 홀로 외로이 서 있다. 외롭고 고독한 느낌. 뭐 아니면은 뭐 빽빽한 빌딩 숲 사이에 서 있다. 뭔가 답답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이런 인물의 심리. 아니면 뭔가 평화로운 자연 속에 서 있다. 뭐 평온한 상태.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롱 샷을 쓸 수 있죠. Over the shoulder, 어깨 걸쳐서 찍는 거. 자, 어깨 걸쳐서 찍는 거 보통 언제 많이 사용하니? 대화 나눌 때, 이럴 때 over the shoulder shot을 쓸 수 있죠.
Low angle, 밑에서 찍는 겁니다. 밑에서 위로 올려 찍으면 얘 같은 경우, 자, 우리 이 그림에서도 어떤 느낌 들어요? 뭔가 위압감을 주고 싶다거나 뭔가 이 사람이 뭐 센 사람이다, 뭔가 권위가 있다, 혹은 뭔가 뭐 이런 느낌 줄 때 보통 low angle로 찍습니다. High angle 같은 경우는 반대죠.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어요. 뭔가 조금 더 연약한 느낌을 주거나 뭔가 귀여운 느낌을 주거나 이런 느낌 할 때도 high angle로 많이 촬영할 수 있어요. 자, 클로즈업. 우리 아까 얼굴 클로즈업, 수첩 클로즈업 있었지? 바로 화면에 가득 차게 얼굴이나 사물을 화면에 가득 차게 보여주는 게 클로즈업 shot. Extreme close-up은 어떤 일부 혹은 어떤 쬐끄만 애를 꽉 차게 보여주면 extreme close-up shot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촬영을 봤더니 어때? 어떻게 촬영하느냐에 따라 장면의 느낌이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이미지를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화면의 구도나 카메라의 각도를 선택해서 좋은 영상을 찍어야겠죠. 자, 다 찍었어요. 찍고 나면 이제 편집할 건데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활용합니다. 자, 그래서 영상을 장면 장면 scene number 1, scene number 2 하면서 연결해 붙이고 넣어야 될 소리, 배경음악 필요하다면 자막 같은 것들도 같이 넣어줄 수 있고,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잘 되어 있는지 살펴보고, 자, 편집에서 계속 수정할 수 있어요. 우리 수정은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진행됩니다. 자꾸 끝나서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진행돼요. 자연스럽지 않으면 계속 고쳐요. 자, 넘어가면 자, 이제 마지막 단계죠. 자, 이제 다 끝났습니다. 그럼 모든 분들이 같이 감상하고 평가하는데요. 자, 감상하고 나서 좋았던 점은 무엇이고 아쉬웠던 점은 무엇인지를 이야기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좋았던 점 바로 회상하는 것으로 구성해서 어떻다? 그 성장에 조진아가 성장하는데 그 사건이 영향을 줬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아쉬운 점은요. 그림으로 표현해서 색다르긴 했는데요. 좀 생동감이 부족했어요. 라고 볼 수 있고, 자, 두 번째 것도 한번 볼까? 자, 좋았던 거 칭찬하는 거. 자, 모두가 같이 시간 내서 구상하고 그림 그리고 촬영하기 어려웠지만 우리 양보는 잘했다. 요런 거. 자, 아쉬운 점. 편집 과정에서 부족한 부분이 보여서 재촬영하고 싶었는데 좀 시간도 부족하고 뭐 어려웠어요. 그래서 촬영하지 못했던 점이 아쉽다. 자, 요런 것들을 이야기 나눌 수 있어요. 자, 아래 가시면 책꽂이 안에 카메라를 놓고 찍었던 첫 장면 마음에 들어요? 또 추억을 소중하게 간직하는 조진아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의미가 있었다. 자, 좋았던 점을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네요. 자, 그럼 우리 이렇게 문학작품을 다른 갈래로 재구성하는 것을 봤습니다. 자, 유의할 점부터 볼까요? 자, 일단은 재구성할 때는 얘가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지? 원작을 읽고 일단 원작의 가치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해야 된다.
자, 그리고 자, 새로운 관점, 나의 관점, 나의 상상을 더해서 어떻게 재구성할지를 생각하고요. 자, 그리고 이 작품의 내용, 관점, 표현의 가치를 점검해보고 재구성할 갈래의 특성. 자, 우리 이번에는 영상으로 만들었으니까 영상이라는 특성을 고려해서 작품을 재구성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소단원 문제 끝까지 먼저 풀어볼게요.